치주과 전문의 임세웅 원장 나오셨네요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제가 이제 환자분들을 이제 만나보면 임플란트를 좀 미루게 되고 걱정하시는 여러 가지 이유들을 보면 얼마나 아플까.
음. 맞아요.
네, 임플란트 수술이다 보니까 또 그런 통증 때문에 이것을 참고 진행하지 못하고 이제 계속 미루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.
예. 음.
또 다음으로는 또 말씀을 많이 하시거나 상대방들하고 이제 만남이 많으신 분들은 또 앞니 같은 경우 이제 만약에 이를 발치를 하게 되면 앞니 없이 또 며칠 지내셔야 된다, 이런 얘기 때문에 이걸 진행을 못 하세요.
네.
그래서 계속 흔들리는 치아를 계속 뽑지 못하고 계속 미루고 미루고 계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.
음. 네.
또 많은 경우들이 본인 스스로 나는 잇몸이 안 좋으니까 난 임플란트 못 할 거야.
음.
아니면 뭐 병원에 방문했더니 뭐 치조골이 없어서 임플란트 안 되시니까 틀니하셔야 된다. 이런 얘기를 듣고 포기하고 지내시는 환자분들도 꽤 있습니다.
네.
또 이제 마지막으로 연세가 좀 많으셔서 내가 임플란트가 될까? 위험하진 않을까? 뭐 이런 걱정 때문에 불편한 틀니를 계속 쓰시고 계시는 이런 어르신들 제가 많이 봤습니다.
음.